자, 우리 파미셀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노빠꾸 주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파미셀의 주가가요, 이렇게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 이런 하락세를 보여주면서 장이 오늘 마감이 되어줬고요. 자, 지금 현재 시간의 단일가에서의 움직임을 딱 보시게 되면은 아직도 약간의 약보합권에 딱 위치가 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파미셀이라는 종목 보시게 되면요, 주가가 이제 한번 크게 슈팅이 딱 나와주는 이런 모습들이 한번 있었다가요. 자, 지금 주가가 계속 연속적으로 음봉이 떨어지는 이런 모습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 저는 이렇게 음봉이 떨어지고 있는 최근에 이런 움직임에서 우리가 확실하게 좀 기회를 잡아볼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파미셀이라는 회사의 주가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요거에 대해서 이제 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요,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파미셀에 대해서 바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그 전에 최근까지 우리 구독자 감사 선물로 드렸었던 이 원익홀딩스라는 종목, 자, 이렇게 수익률 백오십 퍼센트를 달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처음으로 말씀을 드리기 시작을 했던 가격이 여기 사천삼백 원부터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이제 굉장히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이 종목을 커버하지는 않고 있어요. 제가 이 원익홀딩스를 처음으로 말씀을 드렸을 때 영상을 보시게 되면 바로 여기 이월 이십일일에 제가 영상 촬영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요때 당시에 제가 이 영상을 일부 공개라고 해가지고 요 영상 링크를 가지고 계신 분들만 영상을 볼 수 있게 업로드를 했고요. 그리고 그 링크를 그때 당시에 우리 구독자분들께 다 개인적으로 공유를 드렸습니다. 자, 이때 당시에 주가를 보시게 되면은 사천삼백사십 원 정확하게 보실 수 있는데요. 이때 당시에 이제 요 영상 보신 분들께서는 지금까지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가 있었겠죠. 자, 그래서 제가 요 원익홀딩스에 이어서 자, 이제 앞으로 굉장히 또 크게 급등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이런 종목을요, 오늘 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니까 영상 여러분들 중간에 스킵하시면 놓칩니다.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종목 뭔지 꼭 받아가세요. 자, 그럼 다시 파미셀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만큼 지금 이 파미셀이라는 회사가 자, 이제는 최근에 주가가 계속해서 이렇게 하락이 나와주는 게 오히려 기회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제가 이걸 여러분들께 언제 또 말씀을 드렸었냐면 제 채널 요 노빠꾸 주식 채널에 파미셀 검색을 해보시면요, 제가 얼마 전에 또 촬영했던 영상이 하나 있어요. 자, 지금 보시면 이제 최근에 막 주가가 막 급락이 나와서 이제 어, 여러분들 아마 되게 좀 걱정하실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영상을 촬영을 했었는데, 보시게 되면은 제가 이제 구월 십육일 자, 요때 이렇게 촬영했던 영상입니다. 보시게 되면은 제가 요 갑작스런 주가의 급락 때문에 우리가 매도를 해야 되는가 라고 이제 고민을 하고 있을 때, 아니요, 이거는 오히려 저점 매수의 기회다 라고 이렇게 분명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자, 제가 왜 이렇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냐면, 일단은 구월 십육일이면 이렇게 급락이 한번 나왔을 때고요. 그때 이후로도 이제 계속 주가가 하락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근데도 저는 이걸 왜 매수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일단 지금 파미셀이라는 종목에 여러분들 들어오고 있는 수급의 현황을 보시게 되면, 자, 아직까지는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점점 물량을 매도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슬슬 이제 연기금에서 조금 조금씩 물량을 매수를 하고 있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연기금이 여러분들 왜 중요한 거냐면요, 연기금 같은 경우는 굉장히 보수적인 집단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관 투자자들 있지 않습니까? 금융 투자부터 시작해서 여기 사모펀드까지 봤을 때 이 기관 투자자들 중에서도 여러분들 연기금은 그 특히나 이제 사람들의 우리 국민들의 세금을 가지고 운영하는 집단이라서 이제 어 확실하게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에 굉장히 많이 물량을 매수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이런 연기금들이 원래는 순매도가 더 우위에 있었는데 점차적으로 이제 매수를 진행을 하면서 지금 순매수를 우위를 지금 점하고 있다라는 거는, 아, 점차적으로 이 파미셀이라는 회사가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이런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럼 그러면 이제 그 가능성이 과연 무엇이 있겠는가, 우리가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어떤 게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파미셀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가속기에 들어가는 요 레진과 경화제를 생산하는 회사인데, 자, 최근에 여러분들 에이아이 가속기에 대한 이런 수요가 훨씬 더 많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쵸? 왜냐하면은 이제 우리가 이전에 사용하고 있었던 에이아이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이런 생성형 에이아이를 주로 우리가 사용을 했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생성형 에이아이를 우리가 이렇게 사용을 할 때는요, 당연히 이제 굉장히 많은 양의 데이터들을 이제 취합을 해서 사람들에게 이렇게 대답을 해주는 엘엘엠 모델이 엄청나게 많이 필요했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이 생성형 에이아이가 이제 점차적으로 쪼개지면서 예를 들어 뭐 자율주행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아이오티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산업으로 지금 계속해서 이제 세분화가 되고 있다 보니까 예전처럼 엘엘엠 모델 자체가 많이 필요한 게 아니고 이제는 에스엘엠 모델이 많이 필요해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에스엘엠 모델이 많이 필요해지고 있다는 건 그만큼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고 있고, 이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늘어남에 따라서 당연히 그에 맞는 에이아이 모델들이 하나하나씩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만큼 에이아이 가속기의 수요도 계속 늘어요. 그러면 에이아이 가속기의 수요가 계속 는다라는 거는 이 안에 들어가는 레진과 경화제의 수요는 늘어날까요? 안 늘어날까요? 당연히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라서 지금 당연히 파미셀 같은 이런 회사들은 꾸준하게 이제 실적이 증가할 수밖에 없는 이런 회사가 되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볼 줄 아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파미셀 같은 경우가 주가가 이제 하락이 나와도 어차피 지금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실적이 뒷받침이 되는 회사잖아요. 지금 보시면 올해만 하더라도 벌써 삼백칠십억, 내년이면 오백팔십억의 영업이익을 벌 수 있는 이런 회사인데 이렇게 실적이 뒷받침이 되는 회사가 주가가 오히려 하락이 나온다라는 거는 야, 이건 진짜 thank you다 라고 생각을 해 보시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요 파미셀이라는 종목의 어, 주, 어, 주식을 이제 매매를 진행을 할 때, 매수를 할 때 어떤 식으로 끌고 가면 되는가, 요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그 전에 잠깐, 자, 그러면 제가 영상 초반에 약속드렸던 이 종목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자, 이 종목은 우선 지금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고요. 자, 이제 최근에 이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을 이제 공급하는 게 거의 기정사실화가 되었다라는 이런 모멘텀과 함께 움직일 수 있는 이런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삼성전자가 최근에 테슬라로부터 이런 파운드리 수주 계약을 체결했던 이런 어, 이슈부터 시작을 해서, 자, 지금 현재 여러분들 퀄컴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로까지도 이제 꾸준하게 이런 공급망을 계속해서 이제 펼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라는 전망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 와중에 또 엔비디아 쪽에 에이치비엠 포 샘플 테스트까지 통과를 하게 되면서 앞으로 반도체 이러한 지금 수출 물량이 굉장히 많아질 것이다 라는 거에 대해서 여기에 관련되는 소재를 공급하고 있는 회사이다 보니까 직접적으로 이제 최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이런 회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최근에 반도체 업황이 굉장히 좋지 않았었다가 삼성전자가 이렇게 turnaround가 될 만한 모습을 보여주니까 이 회사도 똑같이 이제 turnaround가 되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확실히 지금 여러분들께서 물량을 모아가시기에 굉장히 어, 메리트가 있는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이미 큰 손들은 이미 들어와서 바닥권에서 물량을 어느 정도 매집을 해놓은 이런 상황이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요걸 좀 보여드려 보자면, 자, 요거를 지금 보실게요. 최근에 여러분들 나왔던 뉴스들을 보시면은, 자, 반도체 팔월 수출 역대 최대를 기록을 했다라는 이런 얘기들이 나와주고 있죠. 이게 최근에 이 반도체 수출 물량이 올해 일월부터 팔월까지 꾸준하게 증가하면서 계속해서 반도체 이런 공급 물량은 계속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제 반도체 그런 들어가는 소재들 그리고 반도체 장비의 수요도 자연스럽게 따라 올라오면서 자, 이제 실적이 뒷받침이 되는 모습들이 분명히 보여질 겁니다. 아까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던 게요, 이미 큰 손들은 요 바닥권에서 물량을 어느 정도 매집을 해놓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이미 바닥권에서 벌써 이 년 정도의 이런 굉장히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지금 여기에서 물량을 빠르게 매집을 해놓고 지금 최근에 추세가 우상향으로 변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이제 요 지금 세력들에 따라서 물량을 이제는 슬슬 매집을 하기 굉장히 좋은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반도체 업황이 계속 좋아질 거기 때문에 실제로 이 회사가 이제 앞으로 실적이 이렇게 좋아질 것이다 라는 것들이 지금 전망이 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어, 영업이익이 꾸준하게 적자가 지속되던 회사가 흑자로 이렇게 전환이 된다라는 거는 그만큼 turnaround에, turnaround에 대한 이런 프리미엄까지 얻어갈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지금부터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의 물량을 모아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종목에 여러분에게 뭔지 말씀을 드린다고 했잖아요. 자, 이 종목이 뭔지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자, 공일공 이육일 사구삼삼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상승이라고 딱 이렇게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는데요. 자, 이렇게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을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남들이 아직까지 시장에서 이렇게 관심을 갖지 않고 자, 이렇게 소외당하고 있는 이러한 시점에 여러분들께서 물량을 꾸준하게 모아가셔야 남들은 나중에 이제 뉴스 보고 와, 이 종목 매수해야지 할 때 우리는 매도하고 박수치며 떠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종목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요, 여러분들 남들 제발 알려주지 마시고 여러분들만 물량을 꾸준하게 모아가시면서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요, 이 종목은 아직까지 거래량이 많이 나오고 있는 이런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자, 지금 이거를 여러분들께 한 번에 다 알려드리면 수급이 순간적으로 꼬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먼저 스무 분께 이 종목이 무엇인지 다 공유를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내일 같은 경우는 또 다른 스무 분께 이 종목을 공유를 드리고, 내일 모레에도 또 이제 또 다른 스무 분께 이렇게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문자를 빨리 보내시면 보내실수록 여러분들께서는 저점에서 먼저 물량을 모아가실 수 있는 건데, 제가 왜 이렇게 여러분들께 이 종목을 이제 공유를 드리는 거냐면요. 자, 이게 아까 말씀드렸지만 수급이 한 번에 쏠, 쏠리게 되면은 이제 수급이나 이런 것들이 꼬이게 되면서 세력들이 이제 아, 우리가 매수하고 있다는 걸 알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수급의 꼬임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차례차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 먼저 문자를 보내시면은 먼저 이 종목을 받아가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이 종목 지금 빨리 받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까 말씀드렸죠. 공일공 이육일 사구삼삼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자, 이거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여러분들 요번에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요 대상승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종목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 제가 이렇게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이런 수익률을 달성을 할 수 있었던 저의 필살기. 자, 이 필살기가 무엇인지 오늘 우리 시청자분들께 특별히 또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니까요. 자, 요거는 제가 영상 이제 끝부분에서 공개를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 스킵하지 마시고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저의 이 필살기까지 모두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 제가 이렇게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이런 수익률을 달성을 할 수 있었던 저의 필살기. 자, 이 필살기가 무엇인지 오늘 우리 시청자분들께 특별히 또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니까요. 자, 요거는 제가 영상 이제 끝부분에서 공개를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 스킵하지 마시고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저의 이 필살기까지 모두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파미셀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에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만큼 지금 이 파미셀이라는 회사가 자, 이제 앞으로 주가가 굉장히 강하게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이런 upside와 모멘텀이 확실하게 있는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파미셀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뭘 생각을 해야 되냐면은 어찌됐든 지금 여기서 주가가 하락이 나오고 있을 때 지금 거래량이 계속해서 죽고 있잖아요. 그쵸? 자, 거래량이 죽고 있다라는 거는 그만큼 여기에 이제 매도 물량이 이제 거의 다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매도 물량이 나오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 이제 그 우리가 빨래를 하고 이불을 이제 짠다고 생각을 해보면은 이불을 처음에 짜면 물이 막 나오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이불 한 두 번, 세 번, 네 번 짜면 어떻게 됩니까? 물이 잘 안 나오죠. 똑똑똑 떨어지기만 하죠. 지금 현재 이 거래량을 그거로 우리가 비유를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점차적으로 이전에 이 더 이상 매도 물량이 거의 씨가 말랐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조금의 매수세만 들어와도 당연히 주가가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그 구간이 분명히 여기서 나오게 될 건데, 그랬을 때 이 파미셀이라는 회사의 지금 현재 지지라인이 어디냐라고 한다면은 만 천팔백 원이라는 소리인 거죠. 자, 만 천팔백 원 정도까지는 우리가 이제 주가가 떨어져도 안정권 내에서 움직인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요만큼을 그냥 분할 매수로서 가져가시면 결과적으로 이제 주가가 또다시 반등이 나오면서 우리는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파미셀 같은 경우는 지금 요자, 요 라인을 우리가 이제 분할 매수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지금부터 여러분들 천천히 이제 끌고 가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이 다음에 또 파미셀에 대해서 여러분들 추가적인 내용은 제가 나중에 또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자, 제 채널 여러분들 꼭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나중에 제 영상 찾아오시면은 여러분들 파미셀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구독 버튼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파미셀 분석 영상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으로 아까 말씀을 드렸던 제가 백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률을 올릴 수 있었던 저의 필살기를 여러분에게 공유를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이런 경험 되게 많으실 겁니다. 옆에서 막 이제 주식하는 사람들이 야, 이 종목 요즘 좋다더라 이렇게 얘기를 해서 내가 매수를 해보니까 아니 이거 고점이었고, 그리고 저기 어디 뭐 경제티비 같은 데에서 이 종목 좋다고 해서 매수를 했더니 또 고점이었고, 그리고 이제 막 뉴스 이런 것들을 막 살펴보다가 이 종목 막 좋다더라 이런 얘기가 나와서 또 매수해보면 또 고점이고, 이런 경험들이 굉장히 많이들 계실 거예요. 저도 물론 지금까지 주식시장에서 거의 십오 년째 지금 운 좋게 살아남아 오면서 이런 경험 굉장히 많고요. 그러면서 저도 깡통 여러 번 찼습니다. 그러면서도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주식시장에서 살아올 수 있게 만들어 줬었던 저의 이렇게 모든 노하우가 압축되어 있는 이 필살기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건데요. 요 필살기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매수 신호가 한번 이렇게 나오게 되면 요 매수 신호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진행을 하시고 여러분들께서 수익이 날 때까지 기다리시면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냐면 이 검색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검색기, 제가 이제 오호라라고 이렇게 검색기 이름을 지어놨는데요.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받아가신 다음에 이름 뭐 수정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요 검색기는요, 보시면은 요 아래쪽에 이렇게 수식 여러 개를 작성을 해서 자, 이 수식에 맞춰서 이 조건에 맞는 종목들만 나올 수 있게 해주는 게 바로 이 검색기의 역할이 되는 건데, 자, 제가 지금 여기 딱 오늘 날짜에도 네 개 정도의 어, 종목이 나와 있는 걸 지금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하나하나 좀 살펴보시면 되겠는데, 시너지 이노베이션이라는 종목을 먼저 보시면, 자, 이게 여러분들 검색기가 어떤 검색기냐면 요 지금 빨간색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를 이제 잡아주는 요런 검색기고요. 자, 보시면은 오늘 확실하게 이렇게 빨간색 화살표가 나왔기 때문에 오늘 검색기에 이 종목이 나온 겁니다. 자, 그럼 이 종목이 최근에 이렇게 계속해서 화살표가 나와주고 있는데, 요 앞에서 화살표가 나와줬을 때 우리가 매수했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됐습니까? 자, 이제 단 며칠 만에 주가가 이렇게 거의 백 퍼센트가량 상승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고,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수익을 많이 내실 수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 이제 화살표가 나왔다라는 거는 조만간에 이제 좋은 상승이 한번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뜻으로 우리에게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다른 종목을 또 보여드려 보자면은요. 자, 이제 아까 보고 있었던 아가방 컴퍼니라는 종목도 보시다시피 화살표가 나왔었던 날짜가 여러분들 언제였냐면 바로 요때였습니다. 그쵸? 이때 당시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매수를 진행을 하셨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됐다? 여러분들 요 라인에서 요 아가방 컴퍼니 고점까지 순식간에 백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자, 어떤 종목이든지 이 화살표는 여러분들이 다 사용을 하실 수 있는데, 최근에 굉장히 움직임이 좋았었던 뭐 삼성전자 같은 회사들도 볼까요? 자, 삼성전자 같은 회사들도 보시면 화살표가 나왔던 위치가 어디입니까? 자, 여기에서 정확하게 화살표가 나와줬습니다. 그쵸? 자, 여기에서 이제 화살표가 나와줬었는데 여기에서 만약에 매수를 하셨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됐느냐? 자, 이제 대략적으로 이제 고점까지 주가가 이십 퍼센트가량 올랐습니다. 이 대형주에서 이십 퍼센트의 수익률은 굉장히 큰 수익률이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이거는 어떠한 종목에서든지 제가 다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수식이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지금 삼성전자 보시면은 요 라인, 요때가 여러분들 언제였느냐면은 대략적으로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삼일에 요 화살표가 이게 또 이렇게 한번 나와준 적이 있었고요. 요때 당시에 매수하신 분들이라면 여기 이제 이천이십사 년 칠월 고점을 만들었을 때까지 얼마 정도를 볼 수 있었다? 거의 오십 퍼센트 정도를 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이 화살표만 잘 받아 가셔도요, 여러분들께서 원할 때마다 아, 내가 정말 이 종목으로 수익을 봐야 되겠다, 이런 매매를 쭉 꾸준하게 진행을 하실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화살표에 여러분들 그 사용법에 대해서 살짝 말씀을 드려보자면, 자, 이렇게 화살표가 나왔을 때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이렇게 주가가 올라갑니다. 근데 주식은 백 퍼센트가 아니잖아요. 무조건 올라가는 게 아니고 떨어지는 경우도 있는데, 떨어졌을 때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느냐. 자, 이제 아무 종목이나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예를 들어서 뭐 현대차 같은 종목들을 말씀을 드리면, 자, 화살표가 나왔을 때 만약에 여기서 내가 매수를 했다가 주가가 올라, 올라가지 않고 떨어지게 된다. 그랬을 때는 요 화살표 구간에서 나왔었던 요 시가 라인을 만약에 이탈하는 모습이 나온다. 그럼 이런 자리에서 손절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화살표가 나왔을 때 만약에 주가가 올라간다. 그럼 그냥 여러분들 수익 먹고 싶은 만큼 먹고 이거 빠지시면 돼요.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요 화살표를 사용을 하시면 여러분들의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지금 승률을 확실하게 높여줄 수 있는 이러한 수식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이 지금 검색기 수식 받아가시고 싶은 분들께서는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이육일 사구삼삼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검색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검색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요 아까 보여드렸던 이 검색식을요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거고요. 요 검색식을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이제 활용을 하시면 되는지, 그리고 이 검색식을 어떤 식으로 세팅을 하시면 되는지에 대한 요런 피디에프 파일까지도 여러분들께 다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상단에 공일공 이육일 사구삼삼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검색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을 모두 다, 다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요번에 이 검색식 여러분들 잘 받아가시고 이런 것들 잘 활용하셔서 이제 맨날 뭐 뉴스 보고 따라가는 매매, 남들 얘기 따라하는 매매 이런 거 그만하시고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큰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제가 검색식에 대해서 저의 필살기에 대해서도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